새로 downsizing 된 거라 좀 둘.
네.
눌러주고. 예. 기존에 제가 카니발을 운행을 했었었는데 그때 매연 때문에 여기를 방문하게 됐었어요. 그래서 그거를 달고 나서 매직캡슐을 달고 나서 상당히 그 연비도 좋아지고 엔진 출력도 향상되고 그리고 무엇보다 일단 매연이 많이 감소가 됐고요. 그래서 그거를 친구한테 얘기를 했더니 친구가 안 믿더라고요. <laughs> 그런 게 있으면은 왜 좋은 게 있으면은 왜 안 달고 다니겠냐 해서 저보고 먼저 타보라고 해가지고 그래서 먼저 달고 한 육, 칠 개월 제가 운행을 해보니까 아, 괜찮더라고요. 매직캡슐 달아야겠더라고요. 그래서 친구한테 소개를 해줬더니 친구도 이제 제 말을 믿고 달았어요. 그래서 그 친구도 역시 카센터에서 잡지 못했던 그 엔진 쪽에 그 뭐죠? 연료 공급하는 그 장치가 굉장히 불안정했었는데 그 차가 이거 매직캡슐 달고 나서 굉장히 좋아졌어요. 그래서 그 친구도 굉장히 만족을 하고 지금 현재 타고 있고 새로 이번에 차를 이 차를 좀 뽑아서 완전 타봤으니까 매직캡슐이 좋은 걸 알기 때문에 오자마자 이 차 오자마자 제가 지금 달게 됐습니다.